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4월 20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박성세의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지금 똑같습니다. 지금 이걸 거의 다 끝나가요. 지금 여기 지금 조금 남았어요. 여기가 이때까지 지금 저랑 같이 읽은 거고요. 조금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232페이지 결정장애에 시달릴 때 저는 이거 연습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오늘 해준 거 심사숙고보다 전광석화, 블링크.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모를 때가 할지 모르겠는가? 결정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가? 중국집에 가면 짜장면을 시킬까 짬뽕을 시킬까 한참을 고민하는가? 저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똑같다고 했고요. 이게 짬뽕을 시켰으면 짜장면 시킬 걸 뭐 이런 후회도 하고 그러는데 그것을 연습을 하면 이걸 다 내 결정 장애를 연습하면 다 바뀐다고 합니다. 51회 그러니까 블링크는 눈 한번 깜빡이는데 걸리는 시간 2초 안에서 판단하는 힘에 관련된 책을 설명하는 거고요. 심사숙고해서 내린 결정이 언제나 옳은 것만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 생각할수록 판단이 흐려질 수도 있으니 오랫동안 완벽하게 연습이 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도 아닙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닥치면 융통성을 잃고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기도 한다. 오히려 눈 한 번 깜빡이는 순간 내린 판단이 가장 정확하고 2초 만에 선택한 행동이 가장 선명한 것일 수 있다. 21회 미국 슈퍼볼 경기에서 25점 차를 뒤집고 전설이 된 쿼터백 톰 브래디를 보라. 톰 브래디라는 분이 경기가 있었는데 스코어가 28대 33점, 25점 차, 슈퍼볼 역사상 가장 큰 점수 차였는데 이 경기를 지켜보던 1억 명의 시청자 가운데 누구도 반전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톰 브래디가 일을 저질렀습니다. 해설자에 의하면 그는 준비된 전술이 아니라 순간적인 판단으로 패스를 했고 그 패스가 팀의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연장전에서의 승리, 슈퍼볼 역사상 처음으로 일어난 일이 이변 경기였고 경기 하이라이트를 한번 보면 순간적으로 판단이 얼마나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게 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도 판단하는 게 너무 오래 걸립니다. 블링크 중에서 스스로 논리적으로 심사숙고하라는 하라고 가르치는 일이 가능하듯이 스스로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고 가르치는 일도 가능하다. 여러분 오늘 순간적인 판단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연습하면 됩니다. 메뉴도 빨리 결정하고 그냥 식사하러 식사를 하고 결정을 하고 하면 더 편합니다. 여럿이 식당을 가던 일행 가운데 가장 먼저 메뉴를 선택하라. 오랫동안 고민하고 고른 메뉴가 메뉴보다 만족도가 높아진다. 메뉴를 잘 못 고르는 사람은 어렵게 골라도 결국 맛있게 먹질 못한다. 육개장 먹으면서 갈비탕 시킬 걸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순간적으로 2초 안에 결정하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습하면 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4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면서 결정하는 순간이 계속 다가오잖아요. 메뉴 고를 때도 그렇고 2초 만에 한번 결정하는, 눈 깜짝할 사이에 결정을 내리고 그것을 그냥 전적으로 따라가면서 내 결정이 옳은 결정을 했다는 것을 계속 입증해 나가면 자신감이 생기고 보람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할 수 있습니다. 고명환 작가님은 우연을 얘기하셨는데 저는 오늘 고명환 작가님의 다른 날 얘기해 주셨던 2초 만에 결정하라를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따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